자, 오늘은 민법 제사백 조에서 제사백삼 조까지 채권자 지체와 관련된 걸 볼 거야. 어, 이 채권자 지체에 관한 게 사백, 사백일, 사백이, 사백삼 조까지가 있기 때문에 이거를 한꺼번에 보는 게 좋을 것 같아서 같이 묶어가지고 보자. 자, 우선 제사백 조 채권자 지체, 채권자가 이행을 받을 수 없거나 받지 아니한 때에는 이행의 제공이 있는 때로부터 지체 책임이 있다. 자, 요 조문이거든. 이 봐봐. 이게 채권자가 이행을 받을 수 없는 상태이거나 채권자가 받지를 않은 상태인 거지. 자, 요걸 전제로 해서 보자. 만약에 자, 채권자가 굴비 열 박스를 주문을 했어. 그래서 채무자가 굴비 열 박스를 들고 채권자한테 갖다 주려고 했단 말이지. 그러면 채권자가 아무 일 없이 잘 받았어요 라고 하면 이거는 이행이 완료가 돼. 그치? 그래서 채무자도 제대로 이행을 한 거고 채권자도 돈을 제대로 줬다면 자, 이 계약은 아무 문제가 없는 거야. 그런데 우리가 앞에서 봤던 거 보면 만약에 채무자가 이행을 안 했다 라거나 뭐 이행을 늦게 했다 라거나 이런 일들이 앞에 있었잖아. 그랬을 때의 채무자의 책임에 대해서 우리가 생각을 했단 말이야. 그리고 손해배상을 어떻게 해줘야 되냐에 대한 문제도 봤단 말이지. 근데 여기서 보는 건 뭐냐면 자, 채무자가 뭘 잘못한 게 없어. 채무자는 제대로 이행의 제공을 했단 말이야. 그래서 갖다 줬단 말이지. 근데 누가 문제야? 지금 채권자가 문제란 말이야. 그래서 뭐 이행을 받을 수 없다. 예를 들어 사고가 나서 식물인간 상태여가지고 이행을 받을 수 없다 라거나 아니면 뭐 여행을 가거나 출장을 가서 받지 못했다, 받지 않했다. 자, 이때는 그러면 어떻게 하냐라는 거지. 자, 이때 채권자 지체 조문은 뭐야? 이행의 제공이 있는 때로부터 지체 책임이 있다라는 거야. 이거 잘 봐. 이행의 제공은 누가 하는 거야? 채무자지. 그래서 채무자의 이행의 제공, 예를 들어서 뭐 집 앞에 뭐 배달을 갔다라거나, 그치? 아니면은 배달하기 전에 꼭 전화를 해달라고 해서 뭐 전화를 계속했어. 배달을 하려고. 뭐 요런다든지 하여튼 이행의 제공이 있을 때는 지체 책임이 있다. 누구의 지체 책임이 있어? 채권자야. 채무자의 책임이 아니라 이제부터는 채권자의 책임에 대해서 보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지? 지금 이 상황에서 채무자가 잘못한 건 아무것도 없어. 잘못한 건 채권자야. 자, 그래서 이제부터 우리가 보는 건 자, 이 채권자의 지체 책임에 대해서 볼 거다라는 거야. 자, 그럼 사백일 조를 보자. 우리가 채권자 지체에 대한 걸 방금 봤단 말이야. 그럼 이제부터 보는 건, 그래, 채권자가 지체하는 잘못이 있어. 근데 그럼 채무자한테는 아무 책임이 없나? 자, 요거에 대한 걸 보는 거야. 자, 채권자 지체 중이야, 지금 전제는. 자, 채권자 지체 중에는 채무자는 고의 또는 중대한 과실이 없으면 불이행으로 인한 모든 책임이 없다. 자, 문장 다시 봐. 채무자는, 이거 빼고, 채무자는 기본적으로 불이행으로 인한 책임이 없어.
그치? 왜냐면 자, 예를 들어보자. 토마토를 납품해달라고 채권자가 주문을 했어. 그래서 채무자가 토마토를 납품하려고 박스에 다 포장을 했단 말이지. 그리고 운송장까지 다 붙였어. 그래가지고 이걸 보내야 된단 말이지. 그래서 계속 전화를 해. 나 이거 이행을 할 준비가 다 됐는데 이거 언제 보낼까? 지금 보내면 될까? 지금 보내면 너 받을 수 있니? 이렇게 계속 물어보려고 전화를 하는데 채권자가 안 받았단 말이지. 자, 이 경우에 여기서는 채무자의 책임, 채무자의 잘못이 보이지 않지. 그리고 실제로 이거를 갖다 주지는 않았지. 그러니까 이행이 완료되진 않았잖아. 그러면 이행이 완료되지 않았으니까 채무자가 뭐 책임을 져야 되나? 아니라는 거야. 이행을 지금 완료 못한 상태임에도 불구하고 책임이 없다라는 걸 지금 얘기를 해주고 있어. 그런데 여기에 지금 뭐가 붙었지? 고의 또는 중대한 과실이 없으면이야. 다시 말하면 채권자 지체 중에 채무자한테 고의나 중대한 과실이 있다면 어떻게 된다고? 반대로 읽어야 되지. 불이행에 대한 책임이 있다라는 거야. 어? 이건 어떤 경우에 그럴까라는 걸 생각을 해봐야 돼. 자, 예를 들어서 지금 채권자 지체 중이야. 자, 이게 전제야. 채권자가 토마토를 안 받고 있어. 그런데 채무자는 현재 불이행하고 있지. 왜냐면 채권자가 안 받았으니까. 근데 채무자의 실수로, 과실로 이 토마토 박스가 다 불이 탔단 말이야. 그래서 더 이상 토마토를 납품할 수 없는 상태란 말이지. 자, 이 경우에 채무자는 불이행하고 있지만 채권자 지체 중이니까 채권자 네가 잘못한 거니까 채무자 나는 책임이 없어 라고 말할 수 있나? 그걸 생각을 하려면 뭘 봐야 된다고? 자, 이거 채무자의 실수, 채무자의 과실에 대해서 봐야 된다고. 만약에 고의가 아니었다면 과실인데 이 과실이 중대한 과실일 수 있고 경미한 과실일 수 있다. 자, 이렇게 나눠서 봤을 때 이 채무자의 과실이 중대한 과실이었다라고 치면 이건 채무자가 책임을 져야 된다라는 거야. 이행을 못한 책임을 져야 돼. 그런데 이 채무자의 과실이 너무 사소한 경미한 과실이었다라면 이때에는 채무자 네가 잘못한 거네, 네가 책임져야 되네 라고 책임을 묻지 않는다는 거야. 왜? 과실이 있는데 왜 책임을 없다 그래? 봐, 지금 어떤 상황이야? 채권자 지체 중이지. 그래서 채권자 지체 중이라면 채권자야, 네가 제 시간에 제대로 받았으면 이런 경미한 일이 일어날 리가 없었잖아. 이 물건을 네가 먼저 받아갔으면 이 창고에 불이 나도 토마토가 불타 없어질 리가 없었잖아. 야, 이런 것까지 채무자한테 책임지라고 하는 건 너무한 거 아니야? 네가 안 받아갔는데? 요 태도야. 그런데 채무자를 위해 좀 봐주고 싶긴 한데 이 채무자가 중대한 과실이었단 말이지.
그러면 이 경우에도 야야야 채권자야, 네가 채권자 지체 중이었으니까 이거 채무자한테 책임지면 안 돼 라고 말하기에는 아, 채무자가 너무 큰, 절대로 실수하면 안 되는 실수를 했단 말이지. 이것까지 채권자 니, 니 탓이야 라고 하기엔 아, 이것까진 좀 그래 라는 거야. 이게 지금 상황이. 그래서 민법이 얘기하고자 하는 건 뭐냐, 그래 알았어, 경미한 경우에는 아, 이것까지 채무자한테 책임을 지게 하면 안 되겠다. 왜냐, 채권자 책임이 좀 더 큰 것 같아 라고 보는 거고, 야 중대한 과실이었으면 야 그것까지 봐주는 건 좀 아니다 라고 해서 중대한 과실이면 채무자한테 책임을 지게 한다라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지? 자, 다음 사백이 조 채권자 지체 중에는 이자 있는 채권이라도 채무자는 이자를 지급할 의무가 없다. 자, 이게 뭐냐면, 자, 예를 들어 채무자가 채권자한테 자, 달러를 지급을 해야 되는 상황이야. 그래서 이 달러를 채권자한테 직접 가서 주고 싶은데 얘가 막 도망쳐. 안 받아. 왜 안 받지? 이자가 있는 채권이다 보니까 도망다니는 거야. 그러면 점점 이자가 계속 늘어날 거 아니야. 그래서 채권자가 막 도망다니면서 달러를 안 받는단 말이지. 이걸 막기 위해서 민법이 얘기하는 건 뭐야? 만약에 지금 채권자 지체 중이니 그렇다고 하면 채무자가 이걸 지급하려고 했는데 채권자가 안 받은 거니까, 자, 이때부터는 이자를 지급할 의무가 없다 이 말이야. 그래서 채권자가 아무리 도망을 다녀봤자, 시간을 끌어봤자 더 이상 여기서 이자가 나오지는 않아. 자, 무슨 말인지 알겠지? 이 조문이 없으면 채권자는 그냥 막 시간만 끌어. 그래서 이자만 더 받으려고 한단 말이야. 그래서 이런 게 있다. 다음, 자, 사백삼 조 보자. 채권자 지체와 채권자의 책임. 채권자 지체로 인하여 그 목적물의 보관 또는 변제의 비용이 증가된 때에는 그 증가액은 채권자의 부담으로 한다. 자, 이게 어떤 상황이냐. 채무자가 토마토를 납품하기로 했어. 채권자가 주문을 했다라는 거지. 그래서 채무자가 박스에 다 담고 운송장 다 붙이고 이거를 온도 딱 맞게 시설에 보관을 하고 있었단 말이지. 뭐 냉장 트럭이든 냉장 창고든 자, 보관하고 있었어. 채권자가 받아야 되는데 안 받고 있단 말이야. 그래서 자, 채권자 지체 중인데 이 토마토를 계속 보관하려면 이 창고에 대한 비용, 그치? 목적물을 보관하는데 비용이 계속 든단 말이야. 자, 이때에는 목적물을 보관하는데 들어간 그 증가분 있지. 증가된 돈, 그건 누가 부담해야 된다고? 채권자가 내야 된다 이 말이야. 당연하지. 지금 채무자가 뭘 잘못해가지고 이걸 계속 보관해야 되는 게 아니야. 채권자가 잘못했기 때문에 계속 비용이 늘어나는 거기 때문에 그런 거다. 다른 예시를 보면 예를 들어 채무자가 제주도 살아. 채권자한테 달러를 직접 주기로 한 거야. 그래서 제주도에서 비행기 타고 자, 날짜에 맞춰서 채권자한테 갔어. 근데 채권자가 안 받아. 그 날짜에 없어. 분명히 미리 전화하고 갔는데도 없어. 지금 어떤 상태야? 채권자 지체인 상태지.
아, 왜 없지? 그래서 이 박 삼 일 기다렸어. 그럼 호텔 비용도 발생하겠지? 근데도 여전히 채권자가 없어. 안 받아. 그래서 다시 돌아갔어, 제주도로. 그랬더니 나중에 한 달 뒤에 채권자가 나 이제 집에 왔으니까 다시 달러 가지고 올래? 라고 한 거야. 그래서 다시 비행기표를 또 끊어야 되지. 비행기를 타고 또 다시 서울로 왔단 말이야. 자, 이랬을 때 채권자 지체로 인해서 변제를 하려고 하는데 비용이 증가된 상황이지. 자, 그랬을 때는 이 증가액을 누가 부담한다고? 채권자가 부담해야 된다. 자, 이 뜻이야. 자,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래서 조문이 왜 만들어졌는지에 대한 내용을 알아야 그 다음 기본서를 볼 때 좀 더 편하다. 자, 그럼 끝.